네, 2편 찍겠습니다. 아, 2편입니다. 네, 2편. 형아, 2편이야.
나가. 누구라고?
힘들었는데 2편이야, 2편.
그러니까 누구라고 그랬냐고.
아, 상어야. 상어.
해야지.
상어야. 어, 잠깐만, 아침을 바꿀게.
바꿔줘, 빨리.
Chunks would load when I gave the word. Now every night I go stowaway. Hide from the mobs I used to
아, 새끼손가락 터질 거야,
너,
slay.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내 새끼손가락. 아, 나. 저거 봐.
다 들고 쓴 거 아니지?
나 나무 집 샀네.
목재 있지? 아, 묘목 있지?
묘목이 뭐예요?
묘목이 그거 알잖아, 묘목. 그거.
묘목, 묘목,
내 영상을 보면 알아? <laughs> 근데 나중에 내 영상을 보상?
난 묘목 같은 게 없는데.
어?
묘목은 알지만 묘목 같은 게 없는데. 이런 젠장.
<laughs> 야, 묘목이 없다고?
아, 괜찮아. 100개 나왔어.
아, 미친놈.
아이, 왜 미쳤어. 내가 미쳤어.
아, 너 왜 이렇게 자주 죽냐? 아, 미친.
내가 미쳤지, 내가.
아, 내가 너한테 게임 모드 바로 줄까? 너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아니.
너 죽었어?
아니, 떨어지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알겠어, 잠깐만. 잠깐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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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Give me.
벌써 죽었구나. 벌써 죽었구나.
Give me game mode. Give me your game mode.
이게, 이 자식이 어디서 게임 모드를 원하고 있어.
I like game mode.
It was the creepers and the skeletons blew down the doors and boxed us in.
I give me your game mode. 스마트.
Arrows whizzing by like streaks of light.
뭐야?
I tried all that I could to stay and fight
왜?
스켈레톤이 두 개나 야,
as the undead roamed the
아침인데 왜 죽이?
형님.
street.
야, 아침인데 왜, 잠깐만, 영상 잠깐만 멈출게.
Families broken at my feet, life itself suspended by a thread.
아, 아. 네, 됐습니다. 잠깐만,
Why was it that I wasn't dead?
네, 상어야!
I gaze off into the boundless skyline.
어, 잠깐만. 잠만.
No block choirs playing in the sunshine.
잠만.
Turn around, pick up my sword and wield the
멈출게요.
뭐야, 핑크.
blade that once forced evil mobs to yield.
네, 됐습니다. 네, 됐고요.
If this battle should leave me slain, I
상어야?
성우야라 부르지 말라고.
know Herobrine will call my name.
상어야라고 불렀는데 도대체 이만큼 뭐라고 불러?
Better to take a stand.
좀 쳐야지,
That was when I ruled the land.
저기요.
왜?
마이크에 좀 가까이 좀 대주세요.
됐어.
안 들려요. 됐어, 됐어.
뭐라고?
됐어.
뭐가 됐어?
마이크 입 좀 가까이 대달라고. 안 들린다고 바보.
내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응.
오, 그런 정보를 알려주다니. 고마워.
저기요. 마이크 테스트
왜 상어?
마이크 테스트 좀 해주세요.
나 들려요.
안 들려요, 저. 제가 안 들려요.
내가?
내가 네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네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어.
네 목소리 당연히 안 들리지. 어!
떨어졌지?
아!
야, 마이크 좀. 어? 나 네 목소리 안 들려, 지금.
야, 나 망했어.
그래, 잘했어.
<laughs> 내 영상을 보면 알아. <laughs>
떨어졌지?
아니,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내 영상을 보면 알아.
너 아이템 다 들고 떨어졌지?
아니, 다 들고는 아니야. 흙 다 들고 떨어졌어.
안 들고. 어?
<laughs> 흙 다 들고 떨어졌어.
아, 나도 그래. 나 한 세트하고, 나 두 세트 들고 떨어졌어.
나 40 몇 개 있었는데, 떨어졌어.
나 두 세트, 푸딩님, 저 두 세트 하고 떨어졌어요. 두 세트, 두 세트. 네, 두 세트.
<laughs> 다행히 그래도. 나 양동이 하나 날려버렸어. 양동이.
오, 판타스틱.
또 떨어질 뻔했어.
판타스틱. 오호.
아, 상어 유치하다.
예. 판타스틱해요.
상어 유치하다.
뭐라고?
상어 유치하네. 아, 진짜.
참나.
지금, 대체 지금 우리는 지금, 아직도 뭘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5분이 지났어. <laughs> 우리는 지금 죽고,
우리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직.
그니까.
진짜. 진짜 이런 젠장.
오, 상호야.
남순 것이 좋아.
멋있는데. 상호 지금 땅 파고 있는데, 땅. 상호야, 내 영상을 보면 지금 니를 볼 수가 있어, 나는.
뭐라고?
난 지금 니를 볼 수가 있어.
무슨 크리에이티브 아니면 줌서버야?
서바이벌인데.
줌서버 그거.
줌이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확대해서 보는 거.
어.
아, 지금 바꿔줘.
아침을 바꿔줘?
아니.
바꿔줄까?
또.
아! 야!
됐어. 2, 3.
어.
안 뒤졌어? 잠깐만, 내가 지금, 잠깐만.
어.
망할! 망할!
잘 망해.
이런 진짜.
너는 좋은 친구였어.
나무를 가지고 있었는데. 아, 진짜.
나 이제 나무 없어, 나도.
나무를 계속, 아, 묘목 있잖아, 너는. 넌 묘목 있으면 됐어. 나도 지금 묘목으로 다행히 살아났어. 구사일생. 구사일생.
응. 깜짝이야. 나 누구?
아, 일단 빨리 진짜 생존을 해야겠다. 미치겠다, 우리 지금. 응? 이제 딱 돌 캤어.
나 돌도 못했어.
아, 이제 돌 캐려고 해, 이제.
난 돌도 못했다니까.
망할. 내가 왜 작업대를 또 만들었지?
아, 진짜.
여기 기부 좀 할게요.
뭐. 나는 미쳤다. 나 얼음 들고 나 뛰어내렸어. 얼음, 나 지금 얼음을.
근데 내가 왜,
야, 이거 개구리 어떻게 만들어?
근데 나 바보나 봐. 내가 왜 4개를 만들었지? 2개만 만들어도 되는데? 내가 왜 4개를 만들었지? 어차피 옆에 할 사람도 없는데?
다 모여서. 으아!
일단 직접적으로 네, 노동을 하는 시간에 영상을 잠깐 멈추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했고요. 네, 만들었습니다. 저 역시 천재예요. 나무를 일단 캤어요, 다. 만든 집에.
응.
그러면요? 네, 방금 게임 모드는 건 잘못 보신 겁니다. 왜냐면, 제가 딱 떨어져서 죽으려고 했어요. 모르고, 기부하려다가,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지금,
기분 괜찮아. 어디 아줌마 기분 괜찮아. 그래.
네, 이제 끝났어요. 게임은 제 승리. 저의 승리입니다.
저 망했어요.
왜요?
깊은 잠에
아, 왜 망했어?
공부했던 생각보다 망했어요.
빠졌어.
내가 왜 요를 많이 붙이지?
전화벨도 못 듣니?
왜? 왜 망했어?
아침 일찍 일어나 물이라도
어?
왜?
마셔라.
나 눈이 멈췄어요.
새벽에 제발
일어나.
나갔다 들어와, 그러면.
좀 아침
일어나.
됐어요.
일찍 일어나 물이라도
얘는
<laughs> 이거 뭐지?
마셔라.
처음 보는 건데?
깊은 잠에 빠졌어.
아, 그 능력 있잖아.
전화벨도 못 듣니?
아침 일찍
응, 능력.
능력 그거 조합대 만들어갖고 블레이즈 막대기 만드는 거 나 알거든?
일어나 물이라도 마셔라. 새벽에 제발
나 알아, 나도.
나도 알아.
좀 아침 일찍 일어나 물이라도 마셔라.
근데 그 블레이즈 막대 있잖아. 블레이즈 막대를 그 막대기를 세 개로 세워서 만드는 거잖아.
응. 근데 그게 안 돼?
근데 안 돼.
안 돼? 되잖아. 뭔 소리야. 이거 이렇게 일자로 하란 말이야. 세 개. 이제 내 능력을 사용할 때가 왔군요. 자, 제 능력의 쓴맛을 보세요, 일단. 일단, 간보기로 한 대 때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